유니세프와 롯데자이언츠는 함께 도움을 필요한 많은 어린이 친구들에게 기부활동 및 다양한 기부 프로그램을 함께 해왔습니다. 자, 우리 지성님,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성민 씨께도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좋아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성님, 시구에 앞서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및 우리 롯데 선수들에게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유니세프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모두 기다렸던 시간인데 이렇게 한국 야구가 개막을 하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요즘 안 그래도 너무나 여러모로 힘든 시기에 우리 야구는 우리 국민들에게 즐거움을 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시즌 끝나는 그 시즌 내내 우리 선수 여러분들 부상 없이 잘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세프와 롯데 자이언츠가 많은 어렵고 힘든 아이들을 위한 아시아 학교 교육 사업의 프로그램에 함께한 지 10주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두 만남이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꿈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과 희망이 되는 유니세프 롯데 자이언츠를 위해서 파이팅 하면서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배우 지성님의 멋진 승기와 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다시 한번 멋진 승기와 시구.